오 차의 계수인데요. 지금 얘는 사 차까지 있고 얘는 삼 차까지 있어요. 어, 만약에 여기가 상수라면 얘는 오 차가 나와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얘는 그러니까 사 차까지 나오니까 얘는 사 차. 그러면 얘는 일 차. 삼 차면은 여기는 이 차. 여기가 이 차면은 여기는 삼 차. 끝났죠. 일 차면 얘는 사 차가, 사 차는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되는 경우인데 일 번 되는 경우는 여기다 네 개를 담아주죠. 네 개, 한 개니까 여기 네 개, 어, 여기다 네 개 다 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 씨 사나 사 씨 영, 이에다가 네 번을 담아주면 되고, 여기는 x니까 여기다 하나 담고 여기다 하나 담고 여기에 두 개 담아야 되겠죠. 그러면 삼 씨 둘 중에 아무거나 일, 일은 여기 개수가 일은 필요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죠. 그럼 여기는 요거는 십육 곱하기 구십삼, 여기가 구십삼, 이십칠. 첫 번째 경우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두 번째는 여기에 세 개, 한 개니까 사 씨 일, 이가 세 번 이렇게 하면 되겠고, 제곱은 여기다 두 개 담고 여기다 하나 담고 총 세 개를 담으니까 여기에 무조건 두 개 담고 한 거니까 삼 씨 일 마이너스 삼의 일 승 팔, 사, 삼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이게 마이너스 구가 되겠고, 삼 번 여기에 두 개, 여기에 두 개 담아야죠. 총 네 개 담아야 되니까 사 씨 이, 이의 제곱 곱하기 얘는 삼 차가 만들어지게 여기다 세 개 담고 여기다 영 개 담죠. 삼 씨 영 뭐 쓰나 마나죠. 어차피 일인데 어, 영이니까 얘는 일이니까 필요 없고 마이너스 삼의 영승은 일이니까 그만 쓰면 되겠죠. 얘는 육이죠. 얘가 육이죠. 사, 삼을 이로 나누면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 사, 이십사네요. 어, 계산을 직접 해봐야 되는데, 아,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직접 해야 돼요. 귀찮다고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육, 칠에 사십이, 육, 이십이, 백사십사, 이십칠, 사백십이가 나오고 삼십이에다가 구, 십팔, 구, 삼, 이십팔, 마이너스 이백팔십팔. 음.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 먼저 더해주면 사백삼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이백팔십팔, 팔이 되고 얘가 이가 되니까 사에다가 삼백, 아유, 삼, 일이다, 일. 백사십팔이 나옵니까?
이거 해주면 팔, 어, 이에다가 사, 삼이니까 백사십팔이 계수가 되겠다.